And it's played in. There's much. And he shoots!
오, 이니에스타, 야투.
Played. Well stopped. Yaya Toure produces the...
오, 야투 방금.
Per He's a sharp chance!
Nice.
Yes, it's there!
야야투레 어시. Nice. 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오늘은 이풋볼 이십육에서 새롭게 등장한 에픽 미드필더 삼 인방 바르셀로나의 야야투레, 이니에스타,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의 구티 뽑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왜 추천드리는지 선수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바르셀로나의 철벽 미드필더 야야투레입니다. 이번 야야투레는 플레이 스타일이 앵커맨, 그리고 쇼타임 기술은 long reach 태클과 올인패스 두 가지를 동시에 달고 나왔습니다. 야야투레는 전성기 시절 맨시티와 바르셀로나를 거치며 제이의 비에이라로 불렸던 선수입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로서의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요즘 이풋볼 메타에서는 long reach 태클이 있느냐 없느냐가 수비 체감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야야투레는 긴 다리를 활용한 long reach 태클로 태클 범위가 넓고 올인 패스로 공격 전환 시 템포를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스탯도 속도와 순발이 높아 앵커맨임에도 느리지 않고 피지컬, 수비력, 밸런스 모두 상위권이라 수비 시 커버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즉 수비력, 빌드업, 전진력 세 박자를 모두 갖춘 완성형 수미입니다. 특히 빌드업이 가능한 앵커맨을 찾는 분들이라면 야야투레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다음은 바르셀로나의 마에스트로 안드레스 이니에스타입니다. 이니에스타는 이선 침투 플레이 스타일로 쇼타임 기술은 다이나믹 드라이브와 올인패스 두 가지입니다. 이니에스타는 예전부터 볼운반의 달인으로 불리던 선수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드리블로 탈압박을 하고 공격 전개 시 패스로 템포를 만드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그 장점이 그대로 재현됐습니다. 다이나믹 드라이브 덕분에 attacking third에서 드리블 반응이 빠르고 올인 패스까지 있어 박스 근처에서 드리블, 숏패스, 침투 연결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스탯도 전체적으로 고르게 좋아서 드리블, 볼 컨트롤, 패스 모두 최상급입니다. 게다가 이선 침투 플레이 스타일이라 직접 득점까지 노릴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결국 이번 이니에스타는 단순한 플레이메이커가 아니라 드리블, 침투, 패스까지 모두 가능한 공격형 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구티의 그날로 유명했던 구티입니다. 천재 플레이메이커, 백힐의 마법사로 불렸던 구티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구티는 산소탱크 플레이 스타일로 쇼타임 기술은 마스터마인드 패스를 달고 있습니다. 마스터마인드 패스는 패스 받는 선수의 터치 안정성을 올려주는 기술로 빌드업이나 연계 플레이에서 체감이 매우 좋습니다. 스탯적으로는 빠른 발, 높은 패스 수치, 그리고 준수한 수비력까지 갖춰 공격형이든 수비형이든 어느 위치에서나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멀티형 미드필더입니다. 드리블도 부드럽고 순간 가속이 빠르기 때문에 박스 근처에서는 직접 슈팅까지 시도할 수 있습니다. 패스 중심의 팀에 특히 잘 어울리는 타입으로 중원에서 템포를 만들어주는 조율형 미드필더를 원한다면 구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에픽 삼 인방의 핵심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뽑기는 메타상으로도 감성적으로도 모두 가치가 있습니다. 수비 안정성을 강화하고 싶다면 야야투레, 공격 전개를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면 이니에스타, 중원 템포 조율과 빌드업을 원한다면 구티가 정답입니다. 이풋볼은 한번 뽑기를 놓치면 짧게는 삼 개월, 길면 일 년 이상 다시 볼 수 없습니다. 이번 뽑기는 뉴비분들에게 팀 중심을 잡아줄 미들들을 구성할 수 있는 뽑기이고, 기존 유저분들에겐 감성과 실용성 모두 챙길 수 있는 라인업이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YOCAT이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이상한 에픽 선수는 잘 거르고 영 티어, 일 티어급 에픽 선수만 잘 뽑고 있으신가요? 이풋볼의 기본편을 다 정독 후 연습해 원하는 디비전에 도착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 유튜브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구 위닝, 구 PES, 현 이풋볼까지 쭉 게임을 하고 있고 스팀 버전 디비전 최고순위 이백칠십구 등, 늘 디비전 일을 가고 있습니다. 삼백 코인 멤버십은 삼백육십 명이 넘는 에픽, 빅타임, 쇼타임 선수들의 티어를 한눈에 확인 가능한 티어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선수 뽑기의 고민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오백 코인 멤버십은 삼백 코인 티어표와 티어표의 영에서 일 티어 선수에 대한 리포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마다 두 장씩 업데이트되며 내가 가진 선수의 최적화된 활용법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칠백 코인 멤버십은 삼백 코인 티어표, 오백 코인 리포트, 이풋볼의 기본편에서 나아간 이풋볼의 심화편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디비전 일을 가고 싶지만 벽에 느껴지시는 분들이 실력을 높이고 싶을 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천 코인 멤버십은 제 멤버십 안내 영상을 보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분들 늘 감사합니다.